광명 우수급 제구 경주, 광명 우수급 제구 경주 시작됐습니다. 광명 우수급의 광명 우수급 제구 경주의 책임 선두는 사 번 송경방 선수가 책임 선두, 일 번의 공민규 선수와 육 번 강진원 선수 뒷자리 이 번 박승민 선수, 삼 번의 문영윤 선수와 오 번 황정현 선수 뒤로 칠 번의 황영근 선수까지 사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, 칠 번 순으로 초반 대열이 형성됐습니다. 바깥쪽 올라오는 육 번 강진원 선수입니다. 사 번 앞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육 번의 강진원. 청평의 훈련지를 두고 있는 육 번의 강진원 선수가 선두가 되자 이 번의 박승민 선수가 육 번 뒤로 들어갑니다. 동서울에서 훈련지를 두고 있고 이 번의 박승민 선수 종합득점 구십삼 점대로 점수면에서 두 번째로 앞서고 있는 선수 바로 이 번 박승민 선수가 되겠습니다. 뒤쪽에는 사 번 송경방 선수, 이어서 칠 번의 황영근 선수가 그 뒤쪽에 있고 삼 번의 문영윤 선수 바깥쪽으로 올라오는 오 번의 황정현 선수, 오 번의 황정현 선수가 득점 선두가 되겠습니다. 최근 최근의 차, 본인의 최근의 차에서 연속으로 입상 기록을 가져갔었던 오 번의 황정현 선수, 하지만 그 앞쪽으로 일 번 공민규 선수가 자리 잡습니다. 앞서는 크게 변화가 없이 육 번, 이 번, 사 번 그대로 흘러가고 사 번 뒤로는 칠 번의 황영근, 칠 번의 황영근 선수 뒤로 오 번의 황정현 선수가 자리를 잡고 이어서 일 번과 삼 번입니다. 이 번의 박승민 선수가 육 번의 강진원 선수의 격차를 벌써부터 조금 벌려놓고 뒤쪽을 견제하고 있습니다. 선두 유도 트랙 벗어났고 대열의 변화 없이 육 번, 이 번, 사 번, 칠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 순. 칠 번의 황영근 선수가 바깥쪽으로 약간의 움직임을 가져가자 이 번과 사 번이 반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칠 번의 황영근 선수가 앞으로 쭉쭉 나가면서 이제 타종선을 지납니다. 칠 번 뒤쪽에는 오 번의 황정현, 안쪽에는 이 번의 박승민, 이어서 육 번과 일 번, 그리고 삼 번과 사 번입니다. 칠 번의 황영근 선수 뒷자리 이 번의 박승민이 잡았고 오 번과 육 번의 몸싸움이 있었습니다. 안쪽에는 육 번의 강진원, 이때 바깥쪽으로 오 번의 황정현의 젖히기, 오 번의 황정현이 기습적으로 젖히면서 앞으로 나갑니다. 오 번 뒤쪽에는 일 번의 공민규, 이어서 사 번 송경방까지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오 번 뒤쪽으로 사 번, 일 번입니다. 뒤쪽에서 몸싸움까지 펼쳤지만 기습적으로 앞으로 나, 젖히면서 앞으로 나간 오 번의 황정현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